안녕하세요, 루나틱사이클의 캄팔로입니다. 오늘은 놀라운 가성비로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는 그 제품 엔업의 아미노 사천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비씨에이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아미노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바로 단백질이 가장 작게 부서진 형태인데요. 이 아미노산 중에 근육 단백질을 구성하는데 가장 함량이 높다고 알려져 있으며 직선 구조를 가진 하나의 가지에 곁가지가 있는 특이한 구조를 가져 branched chain amino acids라 불리우는 류신, 이소류신, 발린 이 세 가지를 모아서 비씨에이에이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들은 운동할 때 왜 이 비씨에이에이를 찾아 먹고 있는 것일까요? 가장 먼저 비씨에이에이의 특징부터 알아야 할 것 같은데요. 비씨에이에이는 근육의 직접적인 영양분 공급으로 좀 더 힘을 쓸 수 있게 해주고, 둘째, 근육통을 감소시켜주며, 세 번째, 운동 시 나오는 젖산 물질 억제를 도와 근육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비씨에이에이는 누가 먹으면 도움이 될까요? 사실 저도 오늘은 이 제품 홍보를 하려고 이 영상을 찍고는 있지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동네 마실 느낌으로 자전거를 타시거나 가벼운 러닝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비씨에이에이를 추가적으로 섭취하는 행위는 사치라고 할까요? 별 필요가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사실 비씨에이에이에 대한 연구는 나사에서 우주인이 중력이 없다 보니까 자꾸만 줄어드는 근육 감소를 어떻게 좀 줄여보자 라는 연구에서 처음 시작되었고, 최근에는 정말 거동이 극도로 제한되는 환자들을 위해 병원에서 그 효과가 있는지 연구가 진행되었고 그 효능이 입증되었지만 일반 헬스나 사이클, 러닝, 수영 등 실질적인 효과가 있는지는 명확치 않다던데요. 다만 중고강도의 장시간 운동, 즉 우리 사이클의 경우를 예를 들자면 하루 백에서 이백 정도의 중장거리 라이딩 시 또는 두 시간 이상의 고강도 레이싱이나 그란폰도 등을 나가는 경우에는 BCAA 추가 섭취에 따른 근육 회복이나 피로 감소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어느 BCAA 제품을 먹으면 좋을까요? BCAA 제품의 종류는 정말 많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엔업 아미노 사천 엑스트라 골드입니다. 엔업 아미노 사천은 한국경륜선수협회와 파트너를 맺고 이 BCAA 제품을 협회 공식 상품으로 인정했습니다. 프리미엄 스포츠 뉴트리션의 국산화를 목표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엔업 아미노 사천 이 제품은 BCAA, 아르기닌, 글루타민 이 대 일 대 일의 비율로 혼합된 과립형 제품이고요. 박스를 열면 한 포에 오 점 사 그램짜리 열 포가 들어있습니다. 어느 정도 공기가 조금 차있는 포장이 따로 흠은 없지만 절취선 이 부분을 따라 뜯으면 별 어려움 없이 쉽게 개봉이 가능합니다. 내용물은 이쪽 스포츠 뉴트리션에서 가장 유명한 아미노바이탈에 비해 조금 굵은 입자로 이루어져 있는 가루가 들어있고, 이 내용물은 물에 타서 먹기보단 바로 씹어 먹거나 입에 넣은 후 물 한 모금과 마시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맛은 아미노바이탈이 자몽맛이었다면 이건 레몬맛에 가깝네요. BCAA 특유의 그 역한 맛은 거의 느껴지지 않고 살짝 단맛이 돕니다. 이 아미노 사천은 소비자가가 한 박스에 이만 이천 원, 네이버 쇼핑에서 최저가로 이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가격에 구매 가능하므로 한 포에 이천 원 정도 하는 가격이라 보시면 됩니다. 결코 저렴한 가격이라고 볼 수는 없는 가격을 자랑하지만 그란폰도나 국토종주 좀 힘든 운동방을 나가시는 경우 BCAA를 섭취하느냐 마느냐는 생각보다 근육피로 쌓이는 게 체감이 될 정도로 차이가 느껴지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투자할 만하다고 생각됩니다. 상자 겉면에 보면 섭취 방법에 운동 전, 중, 후, 취침 전 하루 한 포에서 삼 포 정도를 섭취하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같은 일반 동호인 수준에서는 운동 전이나 운동 중에 하루 한 포 정도 먹으면 딱 적당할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운동이 끝나면 BCAA보다는 충분한 양의 고기를 드시는 것이 몸에는 더 다양하고 필수적인 영양소를 고루고루 섭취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단지 BCAA뿐만 아니라 아르기닌과 글루타민도 고함량 포함되어 있어 운동 전에 섭취하면 일종의 부스터 역할을, 운동 후나 취침 전 섭취하면 리커버리 역할도 하는 다재다능한 아미노 사천, 자전거를 보다 열심히 타면서 피로감도 줄이기 위한 제품으로 한 번쯤 드셔보셔도 될 것 같은 제품이라 오늘 이렇게 추천드렸습니다. 제품에 대한 궁금한 내용 있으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면 보다 자세한 이야기 말씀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하게 라이딩하세요. 감사합니다.